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토지의 분류부터 이게 설명 없이 그냥 간단간단하게 이 두 문자가만 꼭 암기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두 문자 위주로 어 다시 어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토지의 분류에서는 두 문자만 따면 부바, 택건, 후상, 이내, 맹접, 대자, 나제, 건건, 법소, 빈지, 필등, 획가. 그래서 부지, 부바는 부지에서 그 일정한 용도로 이용되는 바닥 토지할 때 바, 그래서 부바이고, 택지는 건축할 수 있는 토지에서 건, 그래서 택건이고요. 그 다음에 후보지의 후와 그 다음에 상호간의 다른 지역으로 해서 전환되는, 그래서 상, 그래서 후상 이렇게 됐고, 이행지는 그 지역 내에서 용도가 전환되고 있는 토지라서 이내, 그러니까 내에서 해서 이내. 그 다음에 맹지 같은 경우는 접속면이 없다 해서 맹접. 그 다음에 대지 같은 경우에는 그 자루형 모양의 토지라 그래서 대자. 그 다음에 나지 같은 경우에는 그 제한하는 사법상 권리가 설정되어 있지 아니한 토지, 그래서 나제, 그래서 나제 찍어서 할 때 나제. 그 다음에 건부지 같은 경우는 지상에 건축물이 있는 토지, 그러니까 그래서 건건. 그 다음에 법지는 소유권은 인정되지만, 그래서 소유권이 있다, 그래서 법소. 그 다음 빈지는 지적 공부에 올라있지 않은 토지, 그래서 빈지. 어, 그리고 필지 같은 경우는 하나의 지번에 붙는 토지의 등기, 그래서 등기, 등록 단위, 그래서 필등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획지 같은 경우에는 그 가격 수준이 비슷한 일단의 토지, 그래서 획가, 어, 이렇게 두 문자를 땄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공방, 유놀, 휴시, 공외, 포하, 선고, 한경, 농농, 간사, 환도, 체제, 원전 같은 경우에는, 공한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가 상승을 기대하고 방치되는 토지, 그래서 공방. 그 다음에 유휴지는 놀리는 토지, 그래서 유놀. 그 다음에 휴한지는 그 쉬게 하는 토지, 그래서 휴시. 그 다음에 공지는 그 건축물을 제외하고 남은 토지라서 공외.
그 다음에 포락지는 하천으로 변한 토지, 그래서 포하. 그 다음에 선하지는 고압선 아래의 토지라서 선고. 그 다음에 한계지 같은 경우에는 경계지역의 토지라 그래서 한경. 그 다음에 농지 같은 경우에는 농지세의 그 과세 표준이 된 그 그래서 농농. 그 다음에 간석지는 만조수위하고 간조수위 사이를 말해서 간사. 그 다음에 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개발 사업에서 하는 거라서 도. 그 다음 체비지는 그러니까 재원 조달을 위해서 사용 처분 가능한 토지니까 체제. 그 다음에 원지 같은 경우는 다른 용도로 조성되기 이전 상태의 토지라서 원전. 예, 그래서 뭐 유놀, 원전, 한경 뭐 이런 식으로 어, 두 문자를 따서 빨리빨리 어, 기억할 수 있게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의 속성에서 부동성의 동자만 따서 동세, 정임, 공조, 외입, 추규. 그래서 동에서 동세, 그러니까 동하면 세, 세가 먼저 떠올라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, 동서의 다른 말 동세. 그래서 세는 세분화, 지역적 세분화. 그 다음에 정은 정보활동화. 그 다음에 임은 임장활동화. 그 다음에 이제 공시 방법이 동산하고 다르게 된다는 거, 공. 그 다음에 조는 조세의 기초 자원이고, 그 다음에 외부 효과의 외, 그 다음에 추상적, 구체적 시장할 때 추, 그 다음에 입지 선정할 때 입. 그래서 외입, 추, 그 다음에 규제와 통제를 받게 되니까 규. 그래서 동은 동세, 정임, 공조, 외입, 추규. 그래서 동세, 정임이가 어, 공조로 외입을 추규한다. 뭐 이렇게. 그 다음에 증 같은 경우에는 늘어난다라는 의미인데 증생토지, 체법사, 수독집 이렇게 두 문자를 만들어 봤는데 증 다음에 늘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생, 늘린다. 토지 할 때 생은 생산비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해서 생, 그 다음에 토지 공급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물리적인 공급을 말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토, 그 다음에 지대, 지가가 나오니까 지, 그 다음에 최유효 이용, 그래서 최, 그 다음 법적 제한이 이제 많게 되니까 법적 제한 과다, 그래서 법, 그 다음에 사회성, 공공성, 어, 이래서 사, 토지 공개념의 사회성 할 때 사, 그 다음에 수급 조절이 곤란하다, 늘어나질 않으니까 그래서 수, 그 다음 독점 소유욕 할 때 독, 그 다음에 토지 이용을 집약화 시킨다 할 때 집, 그래서 증생토지, 채법사, 수독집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그 다음에 영속성은 영, 그래서 영감, 구인, 가재관, 그래서 어, 감은 감가상각 할 때 감가, 그 다음에 구는 구매력을 보호한다 할 때 구, 그 다음에 인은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이 있으니까 인, 그 다음에 가는 가치 보존력이 우수하다. 그리고 재는 재생산 이론이 적용되지 않는다. 그 다음 부동산 관리의 중요성을 크게 한다. 그래서 관, 그래서 영은 영감구인 가재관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그 다음에 개별성 같은 경우에는 개, 그래서 비비비 독일계 대표, 그래서 어, 비공개성 할 때 비, 비표준화성 할 때 비, 비조직성 할 때 비, 그래서 B가 세 개예요. 비비비, 그 다음에 독점화 할 때 독, 일물일가의 법칙이 적용 안 된다. 그래서 일, 개는 개별 분석의 근거가 된다 할 때 개, 그 다음 대는 대체 불가능할 때 대, 표는 표준지 선정을 어렵게 한다. 그러니까 개별성이니까 어, 각각의 그, 그 개성 때문에. 그래서 표, 그래서 개는 개, 비비비, 독일계, 대표 이렇게 해봤고요. 그 다음 인접성 같은 경우는 인용외 환대지. 어, 인용외는 환대한다. 그래서 용도의 다양성을 지원한다 할 때 용, 외부 효과의 외, 그 다음에 사회적 환수 할 때 환, 그 다음에 용도적 대체 가능 할 때 대, 지역 분석을 필연화시킨다 지. 그래서 외부 효과는 인접성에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어, 이 위에 있는 다른 음, 거에서 이제 부동성에서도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두 개 다 어, 외부 효과가 이제 해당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인접성은 인용의 환대지 이렇게 어, 해봤습니다. 어, 여기 총론은 여기까지이고요. 그 다음 부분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